서울 송파구 도심 한복판에서 만나는 녹슬지 않은 시간. 천오백 년 전 백제의 삶과 숨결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 바로 방이동 고분공원과 한성백제박물관입니다. 먼저 발걸음을 옮긴 곳은 방이동 고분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 안쪽 잔디밭 사이에 자리한 이 고분들은 사 세기에서 육 세기 한성백제 시대의 무덤입니다. 겉모습은 그저 언덕처럼 보이지만 이곳에는 왕과 귀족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백제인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수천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는 이 고분들은 말 그대로 녹슬지 않은 시간을 보여주죠. 고분공원에서 오 분만 걸으면 한성백제박물관에 도착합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특별전 녹슬지 않은 시간이 열리고 있는데요. 전시는 백제의 철기, 생활도구, 그리고 고분에서 발굴된 유물을 중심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단순한 전시품을 넘어 당시 사람들의 기술과 삶이 얼마나 정교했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분에서 본 묵묵한 흔적이 박물관 안에서는 생생한 이야기로 되살아나는 순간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방이동 고분공원과 한성백제박물관 모두 무료 입장이라는 사실. 주차는 올림픽공원 주차장 또는 박물관 지하주차장을 이용하시면 편합니다. 역사 여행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코스죠. 수천 년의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흔적, 그리고 지금 우리 곁에서 되살아나는 이야기. 한성백제박물관 녹슬지 않은 시간 전시와 방이동 고분공원은 역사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말엔 여기!